안희정 지사가 일본, 말레이시아, 중국 등지를 순방하며 외자를 유치했습니다. 천안시 안서초등학교가 다양한 직업체험을 위한 생생창의 융합캠프를 개최했습니다. 세종시가 조치원에 청소년 수련관을 건립해 준공식을 갖고 시월부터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아산 설화중학교가 학생들의 안전사고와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아버지 순찰대를 운영해 좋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국민 생활과 밀접하게 관련된 정책을 연구 개발하는 국토연구원이 지방 이전을 위해 세종청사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서천은 내게 말합니다. 한 곳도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서천. 달라서 즐거운, 닮아서 정겨운 서천. 함께 즐기며 함께 누리며 넘치지도 부족하지도 않는 소소한 감동을 만납니다. 이제 당신의 이야기를 채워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뉴스 최수빈입니다. 이번 주 첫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희정 충남지사가 일본 파커라이징과 천안 오 산업단지에 투자 유치를 시작으로 충남도 사상 처음으로 말레이시아 자본 유치 그리고 중국과 구천억 원 규모의 자본을 유치했습니다. 안희정 지사는 지난 십일일 외자 유치를 위해 말레이시아와 중국 방문에 앞서 인천공항 귀빈실에서 이이타카 히데야 파커라이징 대표이사 부사장, 서철모 천안 부시장 등과 함께 이천십구 년까지 모두 오십억 원을 투자해 천안 오 산업단지 외국인 투자지역 일만 오천 제곱미터의 부지에 방청유 및 세정제 생산공장을 설립하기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또한 십이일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양성식 넥스트글라스 대표이사, 다토 기디온 케이엘 매니지먼트 투자자, 서철모 천안 부시장과 충남도 사상 처음으로 투자 협약을 체결했고, 십삼일에는 중국 선전에서 린지엔 씨지엔 메이아 파워홀딩스 컴퍼니 사장, 이완섭 서산시장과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안 지사의 투자 유치 활동으로 천안시 제오 산업단지의 방청유 및 세정제 등 금속 표면 처리제 분야에서 독보적인 고도기술을 보유한 일본 기업과 말레이시아 넥스트 글라스사가 이천십구 년까지 모두 이백이십억 원을 투자해 이만 칠천백삼십팔 제곱미터의 부지에 스마트 글라스 생산 공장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대중국 투자 유치에 공을 들여온 충남도는 도정사상 두 번째로 큰 규모의 투자 유치 성공으로 씨지엔 메이아 파워홀딩스 컴퍼니의 모기업인 씨지엔피씨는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모두 구천억 원을 투자해 서산 대산 석유화학단지 내 십육만 오천오백팔 제곱미터의 부지에 기존 경유발전소를 대체할 엘엔지 복합발전소를 건립하게 되었습니다.
천안 안서초등학교가 다양한 직업의 세계 경험을 위한 생생창의 융합 캠프를 개최하고 학생들이 다양한 직업의 세계를 경험하도록 해 개개인의 창의력을 키워주는 아주 특별한 여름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에게 다양한 진로 탐색의 기회를 제공하여 개인의 잠재 능력을 개발하기 위해 실시된 이번 캠프는 초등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직업인 스포츠 선수, 디자이너, 과학자, 피디 및 연기자, 요리사라는 직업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다섯 개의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이번 창의융합 여름 캠프는 방학에도 학교에 나와 자신의 소질과 재능을 개발하면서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 학생들과 학부모들에게 뜨거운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안서초등학교 학생, 안서초등학교 학생들은 체험 중심의 창의융합 교육을 통해 다양한 직업의 세계에 대한 가치를 인식할 수 있고 생활 속에서 다양한 직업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를 기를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여름방학을 이용하여서 학생들이 다섯 가지의 주제로 진로 체험을 할 수 있는 여름방학 캠프를 준비하였습니다. 학교의 생활 속에서는 쉽게 접할 수 없는 것들을 학생들이 새롭게 심화 보충의 느낌으로 이렇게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집에선 뒹굴뒹굴해서 할 일 없는데 학교에 오니까 뭐뭐 해야 되니까 뭐 할 일 있어가지고 좋아해요.
세종시가 추진하고 있는 청춘 프로젝트 사업 중의 하나인 청소년 수련관 건립 사업이 지난 십일 일 준공식을 개최하고 그 결실을 맺었습니다. 세종시가 조치원읍 평리 수원지 근린공원에서 이춘희 시장 및 이해찬 국회의원 등 관계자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청소년 수련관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에 준공된 청소년 수련관은 세종시 지역의 삼만 삼천여 청소년들에게 다양한 문화 및 여가활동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총 공사비 삼십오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지난해 팔월 착공해 만여 제곱미터의 대지 면적에 지상 삼 층 연면적 천오백여 제곱미터 규모로 북카페, 체육활동장, 악기 연습실 등의 시설을 갖추고 이날 준공식을 갖고 시월 중순부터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세종시는 경험이 풍부한 민간 위탁자를 선정해 청소년들에게 맞춤형 문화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조치원읍 평리를 문체부 공모사업인 문화마을 조성사업 대상지로 선정받아 삼 년간 육억 원의 예산으로 청소년 수련관과 더불어 원도심 문화의 중심지로 발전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산 설화중학교가 최근 학생들의 안전사고 예방과 학교폭력 발생 예방을 위해 아버지 순찰대를 운영해 학생들과 학부형들에게 좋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설화중학교의 아버지 순찰대는 설화중학교에 다니는 학부모와 학생부장, 그리고 지역주민 등 총 열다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은 매주 목요일 오후 여덟 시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 설화중학교 주변 신도시와 공원 주변의 우범지역을 중심으로 세 개 조로 나누어 순찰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저녁이 되면 아버지들이 학교 인근을 두루돌며 순찰 활동을 벌입니다. 혹시 모를 학교 폭력과 학생들의 탈선을 방지하고자 아버지들이 상시 나서 벌이는 봉사활동인데요. 탈선의 위기에 놓인 학생들을 지도하여 학생들의 안전한 야간 하굣길을 마련. 설화중학교의 아버지 순찰대는 최근 이 인근 지역의 도시개발이 진행되면서 곳곳에 생긴 위험을 사전에 방지하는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또한 아버지 순찰대는 최근 설화중학교 근처에 신규 건축물들이 늘어나고 이동인구가 급증함에 따라 복잡해져가는 교통환경 속에서 아이들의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교통안전 지도활동과 안전한 등굣길 확보를 위한 캠페인 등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큰 도로가 생기면서 혹시 모를 교통사고에 대비해 교통안전 캠페인과 학생들의 안전을 위한 교통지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 생활과 밀접하게 관련된 정책 개발을 통해 국토의 균형 발전과 국민 주거 안정, 국가 기반시설 확충, 국토 공간정보 선진화 등 국토 발전을 선도하는 정책연구기관인 국토연구원이 지방 이전을 위해 세종청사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국토연구원 세종청사 기공식에는 안세영 경제인문사회연구회 이사장과 김동주 국토연구원장 및 국토연구원 임직원 등 팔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설립된 국토연구원은 국토자원의 효율적인 이용, 개발, 보전에 관한 정책을 수행해왔습니다. 이번에 세종시에 건립되는 국토연구원 세종청사는 부지면적 일만 육천오백 제곱미터, 연면적 일만 구천구백오십오 제곱미터에 지하 일 층에서 지상 팔 층 규모로 총 공사비 사백육십이억 원을 투입해 지열 냉난방 시스템과 고효율 엘이디 조명기구, 태양광 등으로 구성된 친환경 에너지 절약형 청사로 건축될 예정입니다. 이날 기공식을 가진 국토연구원 세종청사는 이천십육 년 하반기 이전 예정입니다.
지난 일주일간 당신은 열두 번의 환경보호를 실천할 수도 있었습니다.
나무를 베지 않는 착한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환경보호, 생활 속에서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발생한 충남과 세종 지역의 뉴스들을 단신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충남교육청이 나사렛대학교에서 위 프로젝트 전문 상담교사와 전문 상담사 백 명을 대상으로 모래놀이를 활용한 심리치유 전문성 강화 직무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질 높은 상담 서비스를 충남 지역 어느 곳이든 동일하게 적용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충남교육청은 위센터 열네 개, 위클래스 칠십구 개 교에 이미 모래놀이실을 설치해 학생들의 개인적인 위기 정도에 따라 맞춤형으로 심리치유와 회복을 이끌어 학교 생활 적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충남도가 도청 중회의실에서 민, 관, 군, 경의 통합방위 태세를 공고히 하기 위한 이천십오 년도 삼 분기 통합방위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협의회는 안희정 지사를 비롯해 김기영 충남도의회 의장, 김지철 교육감, 이정기 제삼십이 보병사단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통합방위 협의회는 국지도발 사태에 따른 통합방위 을종사태 선포에 앞서 지방보훈청의 국가수호 및 호국응전의식 고취계획, 도의 이천십오 을지연습 사전준비를 위한 준비사항 총괄보고, 삼십이 보병사단의 군 유에프지 연습계획 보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김지철 충남교육감이 금산문화의 집에서 열린 행복금산 자유학기제 진로체험 지원센터 개소식에 참여하고 금산지역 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금산 진로체험 지원센터 개소식은 김지철 교육감은 물론 김복남 충남도 의원, 심시현 금산군 부군수, 김항수 군의회의장 등 지역사회 인사와 지역주민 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개소식 이후 김지철 교육감은 금산고등학교 등 금산지역 세 개 학교를 방문해 학부모들과 간담회를 갖고 고삼 수험생들을 격려했습니다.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진 것이다. 네가 항소를 한다면 그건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것이다. 네가 나라를 위해 이에 땀만 먹지 말고 죽으라. 사형 집행을 앞둔 옥중아들 안중근에게 쓴 조 마리아 여사의 편지 한 구절입니다. 광복 칠십 주년을 맞은 팔 일오 행사가 지나갔습니다. 독립을 위해 애쓰다 숨져가신 선인들의 노고에 감사하며 그 뜻을 되새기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충남과 세종의 유일한 모바일 방송 엠뉴스 주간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